오늘 함께 오래 참아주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참아주시는 은혜입니다. 이 년 전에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하던 그런 웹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바로 소년심판입니다. 한 판사가 지방법원 소년부에 부임하면서 그 맡게 된 소년 범죄와 또 이를 둘러싼 이들의 이야기를 다룬 시리즈입니다. 이 웹드라마에는 소년범들이 저지른 살인, 시험지 유출 사건, 또 렌터카 절도 운행 추돌 사건, 뭐 여러 사건들이 소재로 나오는데 놀라운 건 이것들이 다 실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어린 아이들이 저렇게 범죄를 저지를 수 있을까 하면서 놀라게 되죠. 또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형사처분 대신 보호처분을 받는 사건들은 피해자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보는 이들로는 분노를 일으키게 했습니다. 이런 소년범들뿐만 아니라 부당한 또 심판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셀 수 없이 많은 악인들이 있죠. 뻔뻔하게 사기를 치거나 은근히 회사에서 다른 사람들을 왕따시키거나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부당한 명령을 내리거나 여러 모양, 여러 모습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는 소위 오히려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악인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건 이거죠. 하나님께서 왜 아직도 저들을 심판하지 않으실까? 언제 심판하실까? 라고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베드로 후서를 쓰고 있는 베드로의 당시에도 악인들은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거짓 교사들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소아시아에 흩어져 살고 있는 이 성도들이 진리의 말씀에서 떠나도록 미혹하는 거예요. 특별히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예수님의 재림을 부정했습니다. 심판은 없을 거라고, 끝은 없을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고난과 고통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는 희망이죠. 소망이에요. 그런데 그런 게 어디 있냐고 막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요, 그때가 없는 게 아니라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합니다. 단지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이 달라서 그럴 뿐인 거예요. 첫 번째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은 다른 거예요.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아멘.
사람에게는 하루가 하루고 천년이 천년이죠. 철저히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게 사람입니다. 지나온 시간이 과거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시간이 현재고 앞으로 다가올 시간이 미래죠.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뭐 과거에서 미래로, 현재에서 과거로, 또 현재에서 미래로 뭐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을 하고 역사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제약을 전혀 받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역시 시공간을 초월하실 수 있죠. 어제와 오늘도 내일도 모든 것을 하나님은 완전히 다 펼쳐보시고 다스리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을 수 있고 천년이 하루 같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거죠. 사람은 오늘만 보고 살아가고 미래를 알 수 없으니까 재림의 때가, 심판의 때가 더디게 이루어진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모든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것도 아주 신속하게 도둑같이 임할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하나님은요, 지금 손 놓고 계시는 게 아닙니다. 언제 심판해야 될까? 언제 재림의 약속을 이뤄줘야 할까? 막 고민하고 생각하고 계신 게 아니에요. 시간의 주관자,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완전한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이 때를 기다리시면서 오래 참으시고 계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바라셔서라고 해요. 두 번째 주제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바라십니다. 한 사람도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시는 거죠. 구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세상에서 조롱당하고 이용당하고 슬퍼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제일 마음 아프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답답하실 분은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오시면, 심판을 집행하시면 멸망의 길로 지옥으로 가야 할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오래 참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날에 사람들의 죄에 따라서 공정하게 심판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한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마음이 아프시지만, 그 누구보다도 답답하시지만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인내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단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면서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 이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것을 해야 될까요? 마지막 세 번째 주제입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심판은 내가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의 사랑, 그 복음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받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인들인 우리는 언제 심판의 때가 와서 악인들이 심판을 당할까? 이제나 저제나 시간이 가기만을 바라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믿음 없는 행동인 거예요. 심판의 때는 완벽하신 하나님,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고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은 심판장이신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일이 뭘까요? 나와 내 이웃들이 멸망하지 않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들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를 늦추신 거니까요. 나를 위해서 내가 막 놀고 즐기고 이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영혼 한 사람 살리기 위하셔서 늦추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오래 참아주시듯이 그분의 자녀들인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랑을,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회가 있을 때 다가가고 말하고 삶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거죠. 우리도요, 누군가의 중보기도와 또 헌신 덕분에 복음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고 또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잊어버리면 안 되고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을 우리 교회로 계속해서 보내주실 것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악인들에게 아직 심판이 임하지 않은 것을 보면서 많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은 다릅니다. 하나님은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지금 오래 참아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날에 모든 거짓과 죄악과 우리를 비방하고 공격하던 악한 세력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 심판의 뒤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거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심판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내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